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 봉팔입니다. 자, 오늘은 보통은 여기가 아니고 저기 튜닝샵 앞에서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 여기서 어필을 하는 이유, 자, 뒤에 보시면 차가 없어요. 진짜 사진사 양반 열심히 찍고 있죠. 뭘 찍고 있는 거야?
우와.
<laughs> 없는 걸 찍고 있어요. 없는 거를.
공기를 찍고 있죠.
없는 걸 찍는 이유, 여러분들 이 사이퍼가 경품으로 나왔습니다.
공기를. 씨발.
<laughs> 본심이 나오죠.
나는, 나는 돈 주고 샀는데, 쌍.
예, 여러분들 보다시피 이게 그 도전, 예, 여기 다섯 번의 레이스에서 최종 일 위 되기, 이거 하시면 경품으로 우베르막트 사이퍼를 그냥 받아갈 수가 있어요. 야, 이걸 무-, 아니 신차인데 무료로 풀어도 되나? 좀 에반데? 감히 우리 비엠더블유 일단 대접을 해? 락스타 저 본사에 두드려 패러 갑니다. 아, 개빡치네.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우리 비엠더블유씨?
일단은 개빡치는 게 뭐냐면, 안쪽에 있는 저 녀석을 백오십만 원에 주고 샀는데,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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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예.
아니, 요 놈을 백오십에 주고 샀는데, 저거 뭐냐고.
아, 이게 이렇게 개차반 취급해도 되는 겁니까, 락스타? 비엠더블유를? 아, 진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일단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보러는 가야죠. 갑시다. 자, 여러분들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이 차거든요. 예, 하늘색 바탕에 그 뭐 구구 이렇게 넣어준 디자인 보여주네요. 자, 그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한 차례 뭐 소개를 드려서 뭐 디자인적인 부분은 그냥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자, 앞쪽 닮았습니다. 예, 뒤쪽 뭐 조금, 예, 그 뭉툭한 느낌이 되죠. 그리고 뒤에 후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뒤에다 빼다 박았고 앞에는 엠투를, 예, 빼다 박은 느낌이고요. 예, 타봅시다. 예. 아, 또 이 디테일한 점이 하나 있네. 그 여러분들 보시면 거기 그 기어 보여? 비엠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일 인칭으로 했을 때 기어를 보면 지금 기어가 비엠더블유 그 기어봉 모양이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어, 신형, 신형 비엠 기어봉이랑 거의 비슷하네.
저렇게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일부러 디자인도 이렇게 해놨거든요.
어,
야, 진짜.
이거 고소 먹을 만하네, 얘네들이.
예. 이게 보면 아니 진짜 좀 고소, 어, 저 고, 고소 한번 해보세요 이런 느낌이야.
나 고소해보세요. 어, 할 수 있으면 해봐.
그러니까 이게 언제쯤이면 애들이 한 번쯤 고소를 넣어줄까 일부러 그런 테스트한 느낌이라니까요. 하, 이래 되나 싶죠. 저 같으면 쫄려서 뭐하겠는데.
그러니까, 응,
와, 야, 쟤.
멋있다. 멋있다. 가자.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올. 아, 이것이 정녕 내 차란 말인가.
네, 분노
자, 역시나 핸들링이 좀 묵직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많이 묵직한데 또 고속으로 달리면 또 가벼운 느낌이 좀 나거든요, 이게.
음.
고속에서는 가볍고 저속에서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으니까.
저속에서는 이게 고속이면 이런 느낌으로 조금 어, 속도 내가지고 갔을 때
또 고속일 때는 또 사륜의 느낌이 약간 있어요. 핸들링 할 때. 다른 차는
조정을 좀 잘해야 돼. 응. 음.
드리프트하기 좋은 그런 차. 음.
드리프트 하면 대강 이렇게 갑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아, 역시 칼리코 치고 나간 게 빨라요. 자, 쫓아갑니다.
하지만 후륜 파워는 모른다.
어. 후륜 파워는 항상 중반부는 돼봐야 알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잘 따라오고 있는 모습.
아, 어, 제, 저, 조금씩 멀어지는데? 어.
아, 조금씩 멀어지나요?
조금씩 계속 멀어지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도 여기까지 격차는 더 이상 벌어지지 않는 모습. 성능은 준수하다.
어, 점점 네가 작아지고 있어.
나뺐다. 저런.
어, 아, 이런 모습을 보이자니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 어.
하지만 엠투라는 거. 음.
음,
설마 에이, 이기겠지 그거는.
피스타는 이겨야 되지 않을까?
같은 독일차인데 당연히 포르쉐는 좀 발라줘야 되지 않을까.
아, 벌써도 불안한 느낌이 없으면 오죠. 다음 거 갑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일단은 초반은 빨라요.
오오오, 빨라요. 오, 어, 어이, 어휴, 어이구, 올, 저, 저기요.
뭐지? 아, 외계인 차량, 외계인 차량 못 이기나요?
아, 야, 야, 사이퍼야, 너 이 정도 실력밖에 안 돼?
야, 독일 비엠더블유의 자존심이다.
자존심, 자존심이 엉엉, 엉엉, 우리 자존심이.
짓밟히나요?
아, 어,
근데 하나 변수가 있는 게 또 에스유브이 휠이 근데 또 로우 그립이 어떨지 모르거든요.
음, 음, 그치, 그치. 로우 그립은 또 어떨지 모르겠다마는, 아, 그래도 이거는 좀, 어.
일반 타이어에서 못 이긴다는 건 로우 그립은 어떨지 모르거든요, 지금. 일단 스탠스도 아직 안 내리기도 하고.
자, 출발. 아, 어?
잠깐만요.
어?
뭐가 이상하거든요? 저기요?
왜?
왜 비등비등하죠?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어? 잠깐만요.
아, 비엠아, 비엠더블유 엠투야, 너 그거밖에 안 되니?
아니, 피, 피스톤은, 어. 야, 엠투야. 아, 우리 사이퍼 실망이 큰데?
그거밖에 안 되나?
어.
사이퍼야. 아무리 같은 독일차라 그래도,
야, 자존심을 지금 다 구기고 있어요.
아이, 그래도 일본 차는 이기겠지.
어. 에이, 그래도 제이디엠은 발라줘야 되지 않을까 라는 느낌으로.
제이디엠인데 독일의 기술력으로 제이디엠 정도는 이겨줘야 되지 않나.
어. 갑시다. 아, 어.
자, 제이디엠 정도는, 제이디엠은 이겨줘야 되지 않나. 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저, 저기요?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아니, 이거는 좀,
선생님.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몰라요, 아직까지. 따라하고 있어요, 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여기서 역주행, 과연 역전이 가능한지.
불가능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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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뭘 내려!
아, 내릴래. 엠투 버리고 싶다, 앙카나.
아, 아. 자, 출발했습니다. 야, 솔직히 레무스한테 지금 진짜 실망이 아닐까. 그치, 레무스는 이겨줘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 열심히 레무스가 쫓아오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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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저, 저기요? 어?
서스펜션이 설마 서스펜션이 낮춰져, 최대로 안 낮춰져 최속이 안 나오는 게 아닌가.
아, 아니, 진짜 그렇다고?
이 백십 마일도 안 내거든요, 지금? 딱 백십이에요.
와, 아니, 잠깐만, 비엠더블유야.
백십오 마일.
이거는 아니지 않냐? 이거는,
어, 잠깐만요. 다시 치고 올라와요? 음, 다시 치고 올라오는데 후반에는 좀 힘을 쳐, 중, 후반에 진짜 후륜이다.
어, 어. 자, 출발했습니다. 아, 그래도 솔직히 레무스한테 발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볼까요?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왜 이거 따라잡으려고 하냐? 나 이거 튜닝 제대로 했나? 아, 이거 제대로 했을 것 같다. 저번에 내가 한 기억이 나.
근데 따라는 오지만, 야, 조금 더 빠른 모습 아직까지는.
천천히 힘겹게 잡고 있어요.
어? 어? 이걸 진다고? 아니, 저, 저기요.
스탠스를 낮출 수도 없고 이거.
와, 어허, 비엠더블유.
락스타가, 락스타가 내준 건 관상용이다.
라, 아, 락스타 이씨. 여러분들, 이 차는 관상용입니다. 예. 살, 살 가치가 없네요.
락스타에게 실망을 했네요.
아, 이거는 아니지.
아니, 비엠 이건 좀 아니지. 아무리
아니, 에, 이거 M 아니야?
아, M이 아니야.
M 시리즈 아니었어? 어, 이거는 좀...
선을 넘네요.
에, 아, 여러분들, 이 차는, 예, 그, 굳이 제가 사라고 말은 안 할게요. 예. 그 성능이, 예, 그 비엠더블유 뭐, 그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닌 이상은 국뽕 요소도 없어요.
네, M 좋으신 분들만 사시는 걸로.
그리고, 예, 별로 국뽕 들어간 것도 없고, 별 살 가치가 없네요. 그러니까. 아, 칼리코나 사세요.
아,
아직 칼리코가 더 셉니다. 아휴, 칼리코 씨.
다음 주에 나올 차.
네, 여러분, 오늘은 우베르막트 사이퍼 개조해서 달려봤는데요. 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락스타가 이렇게 차 대우를 너무 안 해줬지 않는가. 실제로 엠투면 좀 굉장히 빠른 차거든요.
어?
아니, 근데 제이디엠한테 지는 게 말이 됩니까?
굉장히 빠르죠.
정말, 예, 화가 납니다, 화가. 아, 아니, 차 디자인 이렇게 좀 잘 뽑아놓고 이쁘게 만들어놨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싶은, 예, 실망감이 많이 드네요. 예, 둘 다 비엠더블유 좋아하는 <laughs> 좋아하는 친구들로서, 예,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다, 이렇게 성능이 나왔다는 점에서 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디자인은 그래도 준수해요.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성능이. 어, 예.
이씨.
예, 지금, 예, 욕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우베르막트 사이퍼 개조한 차량 모습이랑 성능까지 보여드렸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 왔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바이.
야, 이씨!